여기서 옆구리 턴에서 이게 잡아질 때 등이 요렇게, 이게 아니고 요렇게,
어.
그래야 채가 이렇게 던져지면서 자동으로 회전이 되는 거래. 헤드를 여러분 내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던지려고 하면 공 엉뚱한 데로 갑니다. 몸의 회전에 의해서 나가도록 놔둬야 되는 거래.
음.
그래서 그 회전 방향을 여러분들이 잘 잡아야 되는 거죠. 회전 방향을.
몸의 회전 방향이요.
상체 회전 방향을.
어.
잘한다.
와.
그러면 이제 필드 갔을 때
네. 네.
반 나오고 반 안 나오잖아.
네.
그럼 대박이라 그거는.
아, 이번에
하나만 맞아도 대박이라고 생각하면.
두 개 나왔어요.
그럼 잘 치는 거라고. 그러면 이제 그 두 개가 좋은 게 여기서 배운 게 나오면 그 느낌을 가지고 그게 이제 5개, 7개, 10개, 14개로 바뀔 때까지 그냥 하는 거라고, 골프를.
네. 네. 어. 음.
아, 이게 왜 다 안 맞지?
네.
이래 버리면 10년, 20년 쳐서 우승도 한번 못한 30년 프로 된 프로들은 사람이 살고 싶겠나?
맞아요.
자살하고 싶지.
시간이, 맞아요.
이게 순식간에 지나가기 때문에 진짜 부단한 노력이 필요한 거지.
음. 골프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러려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치는 거라.
음. 근데 그렇게 마음 먹고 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면서 좀 더 재밌어요.
그럼
요즘에.
손이 자꾸 바이킹처럼 다닌다고 생각해.
네. 요렇게.
쳐봐.
네. 우와.
아주 잘 쳤어.
우와. 요즘에 딱 두 개 생각하고 하거든요, 원장님. 오른쪽에서 내리.
원래만 지나고 나면 너는 잘 친다.
네.
내 말이 맞는 거 아닌가 봐봐라. 원래 한 8월달, 10월달, 9월 넘어가면 잘 칠 기라는.
우와.
절대로 무리한 힘을 가하지 말고 몸의 전체의 힘을, 자, 여러분, 자, 봐보세요.
네. 네. 네.
몸을 힙 턴을 강하게 한다든지 팔을 강하게 쓴다고 절대로 멀리 안 갑니다, 여러분.
어,
몸체가 회전이 좋아야 팔의 힘도 받을 수가 있지.
네.
그리고 헤드를 자, 등이 돌아져서, 자 보세요. 등이 드라이브는 특히 이거를 잘 지켜주면 다른 채 치기가 쉬운데 이 부분 있잖아요.
네.
이 부분.
아, 네. 오른쪽 등 근육.
척추를 중심으로 오른쪽 옆구리하고 등 근육, 왼쪽 옆구리하고 등 근육을 꼭 백스윙 할 때, 안 그러면 손이 자꾸 가는 거지.
네. 네.
특히 우리 마산 회장님.
음.
항상 1, 2를 하면서 오른쪽 등 근육으로 당겨. 그러면 이 바이킹이 그냥 바로 쭉 가서 이렇게 돼.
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체 쓰는 걸 잘 보세요. 이렇게 돌아졌어.
네.
확 트는 사람들이 멀리 치려고 틀리는 거는 아닌데 거의 좀 잘못된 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여기 올라갔으면 하체를, 채를 자꾸 여기서 이렇게 뭐 잡으려고 해서 하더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말고,
네. 멀리 치고 싶고 막 그래. 네.
이 왼쪽 옆구리하고 골반이 탁 틀어져서 잡혀졌을 때 왼쪽 등 근육으로 맞아지고 나서 지나가야 되는 거지.
네.
이렇게 공을 탁 잡으려고 하지 말고 쳐서 지나가도록 놔둬야 되는 거지, 이게.
음.
그래서 이게 잡아라 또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여러 가지 말씀하는 프로님들도 많이 계시는데, 나는 내 나름대로 골프가 그 정석은 없고 스타일은 있다 했잖아.
네. 네.
그래서 나는 잡는 것보다가 수백 명, 수천 명을 가르쳐 보면 옆구리 턴에서 하체가 잡아졌을 때 왼쪽 등 근육이 나올 때 팔이 쳐져서 앞으로 등이 가는 힘으로 촥 가도록 놔둬야 헤드가 쭉쭉 빠져지.
네.
탁 잡는다고 설명을 해보니까 못 알아들어.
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힙 턴이 옆구리하고 턴이 잡아지면 이게 7시 반으로 돌아지면 요 side bending도 되고 딱 잡혀져 가야겠다.
네. 네.
근데 왼쪽 등 근육이 이미 내려와 있으니까 그때 오는 힘으로 여 힘이 100%가 땅 쳐주고 오른팔하고 왼팔이 빨리 지나가야 헤드 스피드가 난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순전히 여기서 도는 힘으로 이렇게 치기는 선수들은 될 것 같기도 한데
네.
30, 40, 50, 60대 있는 우리 일반인들은 선수처럼 10시간씩 혹은 8시간씩을 300일 못 하잖아요.
네.
틀리는 거는 아닌데 일반인들은 불가능한 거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맞아. 힘들게 또.
못 따라하는 기술이라고.
네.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쳤는데 이게 10년 골프가 10년 됐을 때 느끼는 거, 20년 됐을 때 느끼는 게 그게 달라요, 자꾸.
네. 음,
그래서 항상 80이 돼도 레슨 받고 연습하면 골프가 진행형으로 조금씩 늡니다.
음.
유튜브 하는 프로님들한테 댓글 여러분들한테 달아보십시오. 현역 투어 뛸 때 공이 잘 맞았는가? 레슨을 10년 하면서 그때 늘었는 지금이 잘 맞는가 한번 물어보십시오.
아, 오히려, 네. 음,
그 투어 뛸 때는 그게 최고인 줄 알고 있는데 레슨을 함으로 해서 골프에 대한 생각이 바뀌어버려요.
네. 어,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해본 경험 해본 바로는 항상 오른발이 중심이 돼서 등 근육으로 당겨지면 옆구리 틀 때 왼쪽 등 근육이 와서 요거 내가 한 30% 힘 썼겠나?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쪽 돌아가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말을 하니까 저는 이쪽
왼쪽.
여기가 뒤로 당기면 엎어치게 되는 거고 이런 느낌. 그래서 등이 왼팔을 당기는 느낌.
네.
당기면서 헤드가 사정없이 넘어가는 거래요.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당기는 느낌이요.
그런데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야, 어떤 프로는 일하고 어떤 선생은 일하는데 이 부분이 보는 분들이 헷갈리는 부분이라.
음,
이 부분이 힘에 전달되는 방향이 이쪽으로 보이나? 이쪽으로 가는 거. 이리 가자. 이게 뒤로 가는 부분이 아니고 등이 이쪽으로 힘을 쓰는 거지.
네.
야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당겨져야 맞고 이게 쭉 돌아나가는데 이게 뒤로 가는 방향으로 돌면 자꾸 엎어친다 소리래요.
엎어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대개는 이렇게들 생각하고 많이 돌더라고.
음,
그래서 헤드가 맨날 그 어떤 프로는 1시로 던져라, 반은 나처럼 10시로 던져라 이래 말 많이 하는데 1시라고 하는 프로님들은 공을 치고 돌아졌을 때 여기가 12시지.
네.
맞잖아.
네.
그러면 여기가 1시지.
네.
그런데 공을 쳐서 저쪽으로 가지를 안 하잖아.
그쵸. 원장님, 네.
저쪽으로 잘 못 보내잖아.
네.
그래서 아예 서기 전에
네.
여기가 한 12시라고 생각을 했나. 그래서 서기 전에 여기가 12시고 서고 나서는 저희가 12시니까 1시라고 하는 분은 있죠. 저는 공을 쳐서 이 상태에서 서기 전이니까 팔 들면 3시, 9시. 그래서 저는 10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10시라고.
그러니까 원장님 시계를 바닥에 놓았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10시.
네. 음.
이래 되는 거죠. 바닥에 나와서 내가 서가 있는 자세대로 나왔을 때 이야기인 거죠.
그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네.
네.
자, 왼쪽 등 근육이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옆구리 턴에서 이게 잡아질 때 등이 요렇게, 이게 아니고 요렇게.
어.
그래야 채가 이렇게 던져지면서 자동으로 회전이 되는 거래. 헤드를 여러분 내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던지려고 하면 공 엉뚱한 데로 갑니다. 몸의 회전에 의해서 나가도록 놔둬야 되는 거래.
음.
그래서 그 회전 방향을 여러분들이 잘 잡아야 되는 거죠. 회전 방향을.
몸의 회전 방향이요.
상체 회전 방향을.
어. 요렇게.
상체 회전 방향. 자, 그러면 제가 몇 개를 한번 쳐볼게요. 살살 쳐. 이 깨질라, 잘못하다.
원장님 하나 바꿔주세요. <laughs>
오른쪽 등 근육.
음.
그냥 싹 돌아가는 거 안 보이나, 혜진아?
와, 근데 네. 진짜 가볍게 치셨어요.
내가 네가 힘쓰는 거에 한 60%밖에 힘을 안 쓴 거거든.
어,
그럼 너는 얼마든지 200 이상 칠 수 있는 거지. 요게 다 익어지면.
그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laughs>
길게 잡아가지고 앞으로 1년 있으면 200 넘어 쳐.
와, 와,
좀 더 길면 1년 봐야 돼. 그래 봐야 2년밖에 더 되나. 다시 또 오른쪽 등 근육.
와.
그러면 지금 우리 대표는 보시기에 같은 남자 입장으로 볼 때 저하고 나이 나보다 적거든.
음,
힘 많이 쓰는 거로 보입니까? 그래 보이죠? 그래 무조건 200 넘어 칠 수 있는 거라요. 이 방송을 보시고 그 남성분 키도 관계도 없어요. 1m 60도에도 관계도 없어요.
음,
170, 80이 안 넘어가고 190, 200이 안 가면 도는데 100% 문제가 있어요.
음.
힘이 없어서 못 치는 거는 0.1%밖에 없습니다. 또 등근육.
등 근육. 우와, 왼쪽 등 근육.
왼쪽 등 근육을 이렇게 당기시니까 <laughs>
니 채 깨질라. 내 채 써보라. 그냥 우리
안 껐어요, 원장님?
우리 쌤도 지금 힘 쓰는 거 보잖아요. 얼마든지 멀리 칠 수 있어요. 도는 방향만 이게 맞아 떨어지면요. 도는 방향만 맞아지면.
와.
그냥 막 똑바로 가잖아. 뭐라. 얼마가 도대체. 260이다, 60이라.
우와, 260.
근데 그렇게 발부동 안 쳤거든, 내가.
사뿐사뿐 치시는 느낌.
떨어뜨리는 거야. 지금 이 구간에서 아예 떨어지는 구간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계속 여기까지 이렇게 쭉 뻗는 느낌이 아니에요. 이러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미지가 회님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원장님, 그러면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오른쪽에,
이거 봐라. 또 260이다.
와. 원장님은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무슨 생각하셔요?
백스윙 top에서
네.
여기서 다른 생각을 하나도 안 하고 왼쪽 옆구리하고 턴이 생각도 안 해.
네. 네.
자동으로 나와. 내가 이거 털고 털고 이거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저는 엄청 가르쳐 주신 거 계속 생각하면서 치거든요.
그런데 백스윙 할 때 한 가지만 생각하지. 이쪽은 생각, 이게 0.1초 만에 진행하는데 그 생각하면 놓쳐버린대. Takeaway 할 때 오른쪽 등 근육.
놓는 거는 이제 이해를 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
와.
오른쪽 등 근육 그냥. 그리고 손이 지대로 홀랑 까지는 거지, 이게.
Good shot. 어디가요, 원장님?
왼손목이 요렇게.
아, 이게 까진다는 건가요?
손목이 여러분 보세요.
네.
요렇게 까져가 있잖아, 여기가.
아, 그 디귿자 얘기해 주셨을 때처럼.
야가 요래 홀랑 까져야 헤드가 빨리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멀리 치는 사람들은 기본기가 다 좋아.
네.
서가 있는 것부터 takeaway부터 기본기가 다 좋다니까 대개 다.
내려놓고 넘어가는 거. 요거를 기억해야 돼요.
그럼 뭐 240, 50은
우와.
이 기계상으로 공이 그 dimple이 없어서 그렇지.
떨어져야 돼요. 이거 그리면 안 돼요. 떨어져서 올라가요.
우와.
그렇지. 그리고 스윙, 쿵, 그래서 넘어가요. 이렇게 넘어가줘야지 만약에 넘어가더라고요.
왼쪽 등, 오른쪽 등 근육.
회는 계속 여기 따라간단 말이에요. 아, 여기 이런 이미지란 말이에요.
오른쪽 등 근육.
다시. 머리 좀만 이해해. 쿵. 아니, 지금은 틀렸어요.
제가 올겨울에 골프 쳐보니까 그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원장님이 균일하게 치시는 거 보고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쳐봐.
그렇지. 요것도 이제 봐봐리. 쳐봐.
네.
그렇지. 이렇게.
팔꿈치.
요 지금 요 손목 요래 까지가 있잖아.
네.
홀라당 요래 까지가 있잖아.
네. 아, 요거.
얘가 안 까지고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바로 대가 있는 사람들이.
요렇게요.
수빈이도 그 손 까지고 나서 10m 20이 더 늘어난 거야.
아, 언니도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돌아가줘야 되는데 여기서 몸이 잘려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더 헤드업이 심해져.
이거는 손목이 먼저.
그러고 꼭 손이 나갈 때 내측 상가가 드라이브 칠 때 꼭 들어가야 된다고요.
네. 아, 요렇게.
야 들어가면서 왼팔뚝이 돌아서 그걸 꼭 지켜야 돼.
내측 상가요, 원장님?
오른팔 내측 상가가 들어가야 돼.
팍 맞았죠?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안 움직이지 않아요?
자, 여러분 여러 번 말했는데
우와. 내측.
봐보세요.
네.
거기서 보시면 채를 이렇게 바꿔 잡았어. 요 삼각형 보이지, 회전.
네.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왼손, 오른손을 아래로 바꿔 잡으면 이렇게 이 볼, 내측 삼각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지.
내측 상가가요?
오른쪽 내측 삼각. 내측 삼각가.
와.
그러면 그냥 기본은 간다니까, 이게 아무리 안 가도 기본은. 내측 상가가 들어가면서 팔꿈치가 돌아야 되는 거지. 내측 상가. 내측 상가가 들어가면서.
던지는 거 여기서 퉁 떨어뜨리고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와.
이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왜 여기가 감속 구간이에요? 가속 구간이에요?
다시.
네.
근데 왜 계속 감속을 하냐고요?
여기서 봐봐래.
네.
바이킹으로 따지면 이 몸이 기둥이거든.
네.
기둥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지. 요 기둥이 가만히 있고, 기둥이 가만히 있고 힘이 들어가야 요렇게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쫓아오면 안 되는 게라 힘 빼고 내측 팔 힘 빼 상가 돌아오면서 팔뚝이 돌아야 되는 거지.
네. 네. 네.
이렇게. 왼팔뚝이 돌아져야 이렇게 싹 넘어가지.
아, 왼팔 쪽.
무조건 왼팔뚝 돌아야 돼. 그래, 그렇게. 그럼 홀라당 다 까지잖아.
여기서?
그렇지, 그렇게.
이렇게 맞나요, 원장님?
해봐. 그렇게 쳐줘야 돼.
몸을 아직 잘 못 써서. 이게 선생님이 몸을
발굽. 그렇게 쳐야 돼.
우와.
내측 상가가 더.
내측상가요? 네, 다시.
왼쪽 등 근육이 도는 게 일보이고, 힙하고 옆구리 돌면서 왼쪽 등 근육 돌아 나올 때 내측 상가가 다 들어가야 된다고.
네.
다운이 될 때.
이렇게 하면은
됐잖아. 이렇게 치는 거지.
여기까지도 돼요. 봐봐요.
다시.
머리 안 움직이죠? 몸을 잘 써서 그래, 몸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걸 아직 선생님이 경직이 되니까 여기가 경직이 되면서
자, 마치자.
네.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꼭 이게 어프로치를 하든지 뭘 하든지 내측 상가 들어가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음.
야구로 따지면 언더핸드, 내측 상가 들어가는 습관. 그래야 여러분들 구질이 하나 정해지지. 이게 안 들어간 상태에서 공을 치면 훅도 났다, 슬라이스도 났다. 예.
이렇게 네.
그리고 등 근육 어떻게 돌아나가는지 뒤로 당기는 게 아니고 요렇게 돌아나간다. 요렇게.
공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항상 여러분들이 행복한 골프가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습.
네.